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부정어의 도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부정어의 도치, 부정어 혹은 only가 문장 앞에 쓰이게 되면 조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합니다. 즉, 부정어, 조동사, 주어, 동사의 어순이 됩니다. 이런 경우 문장 파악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I little dreamed that he would succeed. 나는 그가 성공할 거라고 거의 꿈도 꾸지 못했다. Little 부정어죠. 부정어가 문장 앞으로 나게 되면 dreamed 일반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 우리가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만들 때 두 동사를 쓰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두 동사를 쓰게 됩니다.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우리는 did를 쓰게 되겠죠. 그리고 이 did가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다음에는 그렇죠. 동사 원형을 쓰게 되겠죠. 그래서 dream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Visitors are not on account allowed to feed the animal. 여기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이쪽 부정어가 있는 부분이 도치가 되는데요. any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신경을, 쓰, 신경을 써야 되겠죠. 일단 no라고 하는 개념을 좀 생각해 보세요. no라고 하는 개념. no는 형용사입니다. no라고 하는 것은요, 이것은 not a 혹은 not any 이러한 개념입니다. not은 부사입니다. 다시 한번 하려면 no는 형용사, not은 부사입니다. 그리고 no라고 하는 것은 not a 혹은 not any 개념입니다. 여기에서 본다 그러면은 any가 있죠? Not any. 뭐가 됩니까? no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on no account 이렇게 나가게 되고요. 다음에 조동사, 조동사가 없으면 두동사, 그것도 없으면 비동사인 경우에 바로 비동사를 주어 앞에 위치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on no account are visitors allowed to feed the animals. 관광객들은 동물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번에는 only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buy shoes like this only in Seoul. 너는 서울에서만 이와 같은 신발을 살 수 있다. Only in Seoul. 문장 앞으로 나가게 되면 only in Seoul. 그 다음에 조동사 can이 있죠? can이 주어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Can you buy shoes like these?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Never I have suggested that the course of man's life is determined solely by fate. 결코 나는 suggest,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Suggest, 우리가 제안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쓰이죠. that절에서 주어 쓰이고요. 이렇게 쓰입니다. 제안하다라고 하는 의미인 경우엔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런데 이 suggest는 암시하다, 시사하다 이런 의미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이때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직설법을 쓰게 됩니다. Suggest that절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is determined, 결정된다. Solely, only 개념이죠. 오직 운명에 의해서 인간 삶의 과정이 결정된다라고 나는 단 한 번도 시사한 적이 없다. 암시한 적이 없다. 이렇게 되겠죠. Suggest는 제안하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시사하다, 암시하다 이런 의미를 쓰이고 있습니다. Never 부정어죠. Have가 주어 앞에 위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Never have I suggested. 두 번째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Never before in the history of mankind. 인류 역사상 전에 결코 무엇한 적이 없었다. 문장의 주어 a professor가 되겠죠. 어떤 교수입니까? Of such a tremendous power. Such라고 하는 거 우리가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Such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무슨 개념이라 그랬어요? So big 혹은 so great 이런 의미라 그랬죠. Such a determining power. 그렇게 엄청난, 그렇게 큰 결정적인 권한을 가진 어느 한 교수가, 결정적인 권한을 가진 교수입니다. 아주 커다란 엄청난 결정적 권한을 가진 교수가 toward world peace, 세계 평화와 coexistence, co라고 함, 이런 표현을 붙게 되면요, 함께라고 하는 뜻이죠. 함께.
Company라고 하는 단어를 보세요. Co, com 전부 다 같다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이죠. Same 개념입니다. Pany라고 하는 말은 어디에서 유래되는지 아세요? Pany? 예, 이것은 빵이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company는 함께 빵을 먹는 사람들. 그래서 어, 이것은 함께 빵을 먹는다. 즉 먹을 것을 버는 것을 말하죠. 회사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모임, 친구 이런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coexistence, 공존이 되겠죠. 세계 평화와 공존에 대해서 그렇게 결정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어느 한 교수가 무엇 무엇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것을 성취한 적은 인류 역사상 결코 없었다. 주어가 professor, 그러면 professor? 그렇죠. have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요? has가 돼야지 올바른 문장이 되겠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have pp 이렇게 쓰죠. 현재 완료. 이때 요거 조동사입니다. 착각하지 않도록 하세요. Have가 아니라 has. 이제 파악할 수 있겠죠? 세 번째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Not once blank his view of life. His view of life. 자신의 인생관이 되겠죠. 그 신사는 mention, 언급하다라고 하는 말이죠. 자신의 인생관을 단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다. 말한 적이 없다. Not once, 단 한 번도 무엇만 적이 없다. 부정어입니다. 그래서 mention 일반 동사죠. 우리가 두 동사를 써줘야 됩니다. Does를 쓰든지 아니면 did를 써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이게 조동사이니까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겠죠. Does를 쓰고 이게 조동사입니다. Mentioned 이런 식으로 쓰면 문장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정답 일 번 할 수 있습니다. 부정어, 조동사, 주어, 도치구문 문장 몇 개 더 보겠습니다. Nowhere will you find better roses than these. 어떠한 곳에서도 nowhere 부정어 그리고 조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했습니다. 주어는 you가 되겠죠? 이것보다 더 좋은 장미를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Under no circumstances can customers' money be refunded. 주어는 customers' money. 고객의 돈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환불될 수가 없다. Only after prolonged negotiations did the parties reach a settlement. 연장된, 즉 긴, 오랫동안의 negotiation, 협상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랫동안 협상한 후에야 양 당사자들은 settlement, 합의, 정착 이런 말이죠. 합의에 이르렀다. 첫 번째 독해 문장 보겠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Never has a scientist with one book caused such a stir in the world as Darwin did with the origin of the species. The origins of the species. 기원이라고 하는 뜻이죠. species는 이것은 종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종의 기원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떠한 과학자도 a scientist with one book, 단 한 권의 책으로. 다음에 우리가 stir라고 하는 표현 조심해야 되는데요. 동사로서의 stir라고 하는 단어는 휘젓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커피 물 거기다 커피를 넣고 예, 이것을 그 어, 커피 숟가락으로 휘젓죠. 그게 바로 stir입니다. 그래서 움직이게 하는 걸 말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move라고 하는 개념을 생각해도 좋습니다. 즉 세계를 움직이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영향을 미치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influence 개념으로 해석을 해주세요.
이렇게요. 단 한 권의 책으로 어떠한 과학자도 다윈이 종의 기원으로 했던 것처럼 했던 것처럼 이 세상에 그렇게 큰 영향력을 미친 적은 없었다. His ideas, the fruit of many years of patient thought and study, were attacked by learned and ignorant alike. 그의 사상, fruit, 결실이라고 하는 말이죠. 많은 세월에 어, 참을성 있는 사색, 그리고 연구의 결실인 아주 참으면서 생각하고 공부하고 연구한 그 결실인 그의 사상은 공격을 받았다. 이거 보세요. Alike가 있죠? 이게 A and B alike는 무엇과 똑같은 거냐면 both A and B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학식이 있는 자 또 무지한 자 모두에게 공격을 받았다. 그는 뭐뭐라고 불렸다. Madman, 미친 사람, deceiver, 사기꾼, 그리고 anti-Christian, 반기독교인으로 불렸다. 이 번 보겠습니다.